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티비 자연농부입니다. 오늘은 농업의 매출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보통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한다라고 얘기하면 규모의 경제학이다라고 얘기해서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익도 어느 정도 비례해서 올라간다라고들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농업은 조금 다른 면이 있어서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 농업 같은 경우는요, 저는 도박성이 엄청 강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보통 식당을 하거나 아니면 일반 도소매업을 하게 되면 내가 얼마를 팔았을 때 나한테 이익분이 얼마다라는 게 거의 고정돼 있어요. 매입했던 가격이 있으니까요. 그거에 대한 매출만 계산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 사이에 남는 차액이 순수익이 되기 때문에 제가 매출을 늘리면 늘릴수록 유리하다라고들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농업 같은 경우는 조금 반대되는 경우예요. 제가 귀농을 해서요, 제일 고민했던 부분이 뭐냐 그러면 어, 어떤 농장의 적정 인력이 얼마인가에 대한 문제였어요. 농사는 엄청 웃긴 게 규모가 작으면 작을수록요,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 힘들고요, 농사 인력을 많이 쓰면 쓸수록요, 어, 그 농사꾼은 더 편해지는 그런 구조예요. 그런데 거기 안에서 맹점이 생기다 보니까 매출은 커지지만 수익이 거꾸로 줄어드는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잘 생각하셔야 돼요. 농업은 어떤 작목을 내가 키웠었을 때 안정적인 어, 수익분이 몇 퍼센트라는 걸 계산할 수 없는 그런 구조예요. 매년 가격이 다르고 매년 상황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것조차도 사실상 대비를 하기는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력을 쓸 때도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인력이 늘어나면 농사꾼이 편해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농사 인력 같은 경우는요, 오늘만 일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 마음같이, 그러니까 사장님들 마음같이 일하지는 않아요. 왜냐 그러면 그날만 일할 게 아니라 그 다음 날도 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정작 인력을 쓰게 되면 사장님 자체는 뒤에서 서브를 해줘야 되다 보니까 일을 못한다라는 것까지 생각하시면 보이지 않는 손해도 많아지고요. 그래서 매출만 자꾸 키우다 보면 그 매출만큼이나 유지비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 생각하셨던 것보다 수익이 엄청 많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도 같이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적정 농업 매출이 얼마일까에 대해서는요, 꼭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가 최소한의 인력으로요, 최대한의 매출을 내서 만들 수 있는 매출이요, 어떻게 보면 가장 안정적인 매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을 쉽게 하시려 그러면 사람을 많이 쓰고 매출만 올리시면 되는데요. 그렇게 일을 하시면 실제로 가을거지가 끝나고 난 다음에 내 손에 남는 게 없더라 라는 거를요, 절실하게 느끼시게 될 거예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